사주와 성명학, 오늘은 궁성론 중에 월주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주라고 하는 것은 부모, 형제, 집안, 과거의 일 또는 자신이 활동하는 공간 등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부모 자리에는 보통 인성이 배속되기 때문에 월주에 있다라는 것은 부모 그리고 형제의 일 또는 16세에서 30세 이전의 일들, 이게 이제 요즘은 20세에서 40세 이전의 일들이라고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을 추론할 때 월주 기준으로 해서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보통 이제 월상에 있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간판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아버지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월상에 길신이 있을 경우 나의 대외적인 이미지가 긍정적인 첫인상을 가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흉성이 있을 경우, 편인, 상관, 편관 이런 것들이 월상에 있을 경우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이미지가 좀 거칠다거나 그렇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상에 있는 것들이 합되거나 극당하거나 이랬을 때 부모나 여자들은 결혼해서는 남편 등과 같은 사람들이 어떤 일을 당했다 또는 어떤 일이 좋아졌다 이런 걸 해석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월지에 있는 것은 내가 활동하는 공간이나 거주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월지를 지지해서 충, 합, 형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내가 활동하는 공간에 대한 변동사항 이런 것들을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주는 이제 주로 이사를 한다거나 또는 이직을 한다거나 이랬을 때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각 위치에 있는 육친들 같은 경우 이것들이 정확하게 그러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참고용으로 공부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월주에 비견이 있다라는 것은 부모님이 있어야 될 자리에 형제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친구나 형제처럼 친근하게 대해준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정인의 입장에서 비견은 상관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남에게 베풀기 좋아한다는 면도 있고 집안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따라서 집안일보다는 친구들과의 일을 더 신경 쓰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고요. 월지에 비견이 있다라는 것은 자신이 활동하는 공간에 친구나 동료가 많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시기, 즉 15세부터 30세 사이의 이 시기에는 단체를 결성한다거나 모임에 참석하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겁재라고 하는 것도 역시 비견과 마찬가지로 형제의 의미가 있는데요. 겁재는 자수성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자수성가한 분이라거나 또는 자존심이나 경쟁심이 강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겁재는 자수성가를 의미하고 독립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도 집을 떠나서 생활할 수 있고, 월지에 겁재가 있다는 것은 자신이 활동하는 구역에 경쟁자가 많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겁재는 탈재를 조장하기 때문에 돈 쓸 일이 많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자존심이 강해서 돈 나갈 일이 많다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월지에 식신이 있다라는 거, 이것은 이제 부모 자리에 식신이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기술로서 자녀를 양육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자신의 의식주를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풍족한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사주의 구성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열심히 노력해서 자신을 풍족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는 부모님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월지에 식신이 있다는 것은 자신의 행동 반경에 생산적인 일이 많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시기 15세부터 30세 사이에 뭐 할 일이 많아진다거나 의식주가 풍부해진다거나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상관은 표현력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부모 자리에 상관이 있다라는 것은 자식의 입장에서 부모님이 말이 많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변화가 많은 부모님을 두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큼 운의 기복이 좀 많은 부모님을 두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주에 정인이 없다면 부모 자리에 부모님 능력은 있으나 안정적이지 못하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주에서 정인이 없다면 상관이 부모 자리에 있기 때문에 자신의 부모님이 능력은 있긴 하는데요. 상관 자체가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불안정한 그런 삶의 패턴을 보여주는 부모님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월지에 상관이 있다라는 것은 자신이 활동하는 공간에서 튀려고 하는 습성이 보여질 수 있습니다. 표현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월령은 자기 자신의 기본적인 적성이나 또는 근본적인 그 생활 패턴 이런 것을 상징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라고 하는 튀려는 습성 이런 것들이 보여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신을 꾸미는 일에 신경을 쓴다거나 하는 행동을 쓴다거나 행동에 가식이 있다거나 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재가 월주에 있다라는 것은 정재가 안정성을 의미하는데 부모 인성 입장에서는 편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부모님에 대해서 조금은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정재는 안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대부분은 안정적인 삶을 살려고 노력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재의 기본적인 의미가 신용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부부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부모님이 신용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분이라고 비춰질 수 있습니다. 월지에 정재가 있다는 것은 자신이 활동하는 공간 내에서 신용 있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편재는 계산적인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월주에 편재가 있다는 것은 자신의 부모님이 상당히 계산적이라거나 조금은 냉정한 편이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한 성과라든지 이런 게 나타날 때 자신한테 잘한다거나 그런 모습들이 종종 보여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편재는 흐르는 재물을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활동 범위가 넓은 부모님이라는 말이 될 수 있고요.
월지에 편재가 있다는 것은 재물의 흐름에 관심이 많아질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근면함보다는 횡재라거나 유흥에 관심이 많고요. 따라서 고향을 떠나서 생활할 수 있고 이동이 많을 수 있는 시기, 즉 15세부터 30세 사이에 고향을 떠날 일들이 생긴다거나 그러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월주에 정관이 있다는 것은 부모 자리에 정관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바라보는 부모님의 성향이 공명정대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고 어른스러운 모습을 강하게 이제 볼 수 있으니 자상한 부모님이라기보다는 자신이 바른 길을 가기를 강요하는 부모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월지에 정관이 있다라는 것은 자신을 지켜보는 눈이 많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체면 손상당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쓴다거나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가풍이 정관이라는 얘기인데요. 바르게 생활해라 라고 강요하는 집안성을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월지에 편관이 있다라는 것은 일간을 극하는 편관이 부모 자리에 있기 때문에 자신을 보는 부모님에 대한 생각은 상당히 가까이 하기 힘든 그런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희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언제나 희생과 대의명분을 생각하는 분이라고 할 수 있고 부모님의 기대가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월지에 편관이 있다면 자신의 활동하는 공간에 편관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언제나 절제된 생활을 해야 되고 통제된 생활을 강요당하는 입장이라고 할 수 있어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정인이 월주에 있다라는 거, 이것은 이제 부모 자리에 부모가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미지가 상당히 자상하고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부모님, 이것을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월지에 정인이 있다는 것은 자신이 생활하는 곳에서 많은 혜택을 받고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상하게 생각을 한다거나 부모님으로부터 받을 것이 많다거나 할 수 있는데요. 전반적인 것은 다 사주 전체의 구성을 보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단지 이러한 의미가 있다 정도로만 받아들여 주는 게 좋고요. 월주에 편인이 있다라는 것은 이제 부모 자리에 편인이라고 하는 편부모, 즉 계모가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부모가 자상하기보다는 조금은 편협된 생각을 하고 있다거나 또는 누군가를 편애한다거나 자식들 중에서 누군가를 편애하시는 분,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약간의 사기성이 있거나 중독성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을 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올바르게 산다라고 보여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에 간섭하는 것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귀찮은 존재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요. 월지에 편인이 있다라는 것은 자신의 행동이 간섭당한다는 말을 할 수가 있어서 행동 반경이 넓지 못하고 특정 분야에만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일주라고 하는 것은 그 나와 내가 만나는 대인관계 친구, 동료, 그리고 배우자 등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개인적으로 활동하는 활동 공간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남자는 배우자궁에 재성이 있어야 되고요. 여자는 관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자리입니다. 31세부터 45세까지의 운을 지배하고요. 요즘은 40세에서 60세까지 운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배우자에 대한 생각을 표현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배우자가 이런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이상형적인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비견이 일지에 있다라는 것은 배우자 자리에 비견이라고 하는 동료가 들어있기 때문에 친구나 형제같이 편안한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으며 재성과 관성을 두고 경쟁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나눠 갖는다거나 경쟁에서 뺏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배우자가 미남, 미녀인 경우도 많지만 부부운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의처증이나 의부증에 걸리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겁재도 역시 비슷한 의미인데요. 겁재는 경쟁자, 내 것을 뺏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 것을 뺏길 수 있나, 또는 어떻게 하면 경쟁자가 많아질 수 있나 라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배우자가 미남 미녀일 경우에 주변에 경쟁자가 많이 꼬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지 비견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배우자가 또는 애인이라도 미남 미녀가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 재성이 편관의 극을 받고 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마른 체형의 여자를 만나게 되는, 즉 이 말은 뭐냐면 재성이 있어야 될 자리에 겁재라고 하는 게 있어서 재성 입장에서 겁재는 편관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편관의 극을 만나고 있으니 마른 체형의 여자를 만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나이가 많든 적든 친구처럼 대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우자궁에 식신이 있을 경우 남자는 재성을 생하는 식신이 있어서 배우자의 품질이 좋아진다고 해서 배우자가 단아하고 미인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의 경우는 반대로 남편 자리에 자녀가 들어있다고 해서 남자를 좀 막대하게 된다거나 또는 남자가 아이처럼 철없이 행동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결혼을 하게 되면 자녀도 키우고 남편도 키우고 해야 돼서 좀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팔자련이 생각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상관도 역시 비슷한 의미인데요. 남자의 경우 나쁠 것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상관은 호기심과 변화, 꾸밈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배우자가 조금 꾸몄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 이런 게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몸매 관리를 좀 잘했으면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남자를 극하는 상관이 배우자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남편을 무시하기 쉽고 남편의 체형이 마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이 없는 남편이나 애교스러운 남편을 만나게 될 수 있고 연하를 만난다면 좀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일지 배우자궁에 정재가 있다라는 것은 남자의 경우 배우자 자리에 정재라는 바른 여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신이 다루기 쉽고 편안한 여자를 만날 수 있지만 미모와는 상관이 없고요. 다만 자신의 뜻에 순종하는, 잘 따르는 여자를 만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뭐 대체적으로 남자들 같은 경우 일지에 정재나 편재가 있을 경우에 옷을 좀 깔끔하게 정장 스타일로 입는 여자를 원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여자의 경우 정관을 생하는 정재가 배우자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남자가 깔끔하게 잘 다듬어진 경우가 많고 기본적인 실력을 갖춘 남자를 만나기가 쉽습니다. 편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애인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요. 남자의 경우 배우자에 대한 소유욕이 좀 강할 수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불안감이 싹 틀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것 때문에 항상 배우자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순종적인 여자를 만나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여자의 경우에는 자신의 말을 잘 들어주는 남자 또는 개인적인 공간에 편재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개인적인 공간을 침범하지 않을 매너 있는 사람을 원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관이 배우자 궁에 있을 경우에 여자는 관성이 좀 불편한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요. 남들에게 보여지는 바른 이미지를 가진 학벌이나 집안성이나 이런 것이 있는 여자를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자기에게 조언하는 여자, 그리고 단정하고 약간 도도한 편의 여자를 만나기가 쉽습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가 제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자신을 잘 감싸주고 안정적으로 살아가게 만들어주는 남자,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나기가 쉽습니다. 편관은 남자의 경우에 좀 상당히 다루기 어려운 존재, 좀 무서운 존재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모나 성격 이런 것에 상관없이 좀 싸나운 여자를 만나기가 쉽고요. 애교스러운 여자를 만나거나 능력 있는 여자를 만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여자의 경우는 배우자 자리에 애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카리스마 있고 멋진 남자를 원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남자의 능력보다는 외형적인 모습에 마음에 끌릴 수 있습니다. 일지 배우자궁에 정인이 있다라는 것은 남녀 모두 대화가 잘 통하는 배우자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미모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잘생기고 예쁜 것보다는 정신적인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기가 쉽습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남자가 조금 자상하게 행동을 하기를 원한다라는 거고요. 편인이 있다라는 것은 이것도 정말 이렇게 외모하고는 상관없이 자신의 취미를 이해해 줄 수 있다거나 비슷한 공감대를 형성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신연령이 조금 높은 연상과 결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의 경우 항상 외로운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자상한 남자를 찾지만 실제로 자상하지 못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편인은 일간을 아주 잘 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주는 자녀의 자리이고요. 아랫사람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개인적인 비밀스러운 공간을 뜻합니다. 이 시상은 자신의 정신, 머릿속의 생각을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연월일시로 나눴을 때 시는 미래의 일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일이 있는가라고 고민하게 되는 자리이기도 하는데요. 자리의 이치상 들어가는 육친은 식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말년의 나이로서 46세에서 60세 이상, 60세에서 80세 이상의 나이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녀에 대한 생각이나 말년에 대한 생각을 설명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이 자리에 비견이 있다라는 거, 이것은 자녀를 친구처럼 생각한다라는 말이 될 수 있고요. 자신의 개인적인 공간에 동료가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협력할 수 있는 일을 찾게 될 수 있습니다. 시지에 비견이 있다면 후견인이나 스폰서가 있다는 의미로 될 수도 있고요. 말년에 자식에게 의지할 수 있음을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제 이 모든 것들은 다 사주의 구성을 참조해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이런 의미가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시에 겁재가 있다라는 것은 자녀를 친구처럼 생각한다라는 내용은 동일하지만 내 것을 뺏어갈 경쟁자가 내 안방에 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녀로 인해서 돈이 나갈 일이 생길 수 있고 자녀를 분가시킨다거나 어려서 타향생활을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시지에 겁재가 있다라는 것은 이제 개인적인 행동에 있어서 자존심이나 체면 때문에 돈을 쓰게 되는 일이 많을 수 있고 독립된 행동을 하기가 쉬운 것을 얘기를 합니다. 시상에 겁재가 있는 것은 조금 경계해야 될 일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왜냐하면 시상 그랬으니 나의 개인적인 공간, 아주 개인적인 공간, 그래서 안방이나 침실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특히 여자들 같은 경우 여기에 겁재가 있다라는 것은 여기에 경쟁자가 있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우리 집 침실에서 바람을 피웁니다 라는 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자녀 자리에 식신이 있다라는 거, 이것은 이제 자녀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자녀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이런 것을 얘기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자녀가 효도할 수 있습니다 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녀로 인한 어려움이나 이런 고비들이 없다는 얘기도 될 수 있는 거고요. 시에 식신이 있다라는 것은 생활의 안정을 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되고 개인적인 미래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상관이 자녀 자리에 있다는 것은 자녀가 자유분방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자녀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다지 간섭을 하지 않는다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 상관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유분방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언변이 거칠어질 수도 있습니다. 시지에 상관이 있다면 사물에 대한 호기심과 재물에 대한 관심이 강하게 작용해서 돈 버는 일에 관심이 많을 수 있지만 상관이기 때문에 변화와 기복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정재가 자녀 자리에 있다는 것은 정재는 자신의 재물을 자녀에게 물려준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근면 성실하기를 원하게 되고요. 따라서 간섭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자녀 또한 잘 따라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 정재가 배우자 자리 시지에 있기 때문에 정재라는 배우자가 시주에 있기 때문에 배우자를 다른 사람에게 내보이기보다는 혼자만 쳐다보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에게 소개 잘 안 해주고 그럴 수 있기도 하고요. 시지에 정재가 있다는 것은 아무도 모르는 비상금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을 하고 말년에 재물운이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편재가 이제 시지에 있다라는 것은 자녀가 소유욕이 강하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남자의 경우에 안방에 애인을 감춰두는 것과 같아서 결혼 후에도 바람을 피는 경우가 종종 생길 수 있고요. 시지의 편재는 개인적인 공간이 집에서 멀리 떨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여행을 자주 간다거나 자기 것에 대한 집착이 많아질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시주에 정관이 있다라는 것은 자녀가 바르게 행동하고 자신이 모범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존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존재, 즉 귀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경우에는 정관은 남편의 육친인데 시에 있기 때문에 남에게 보여주지 않고 혼자만 감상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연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녀처럼 관리하는 존재, 그래서 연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시지에 정관이 있다는 것은 자신의 미래가 반듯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남이 보지 않는 장소에서도 바르게 생활을 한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편관이 자녀 자리에 있다라는 것은 남자의 경우 자신의 꿈과 이상을 실현시키는 존재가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을 암시하기도 하고요. 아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녀의 계획이 확실하게 서 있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시지의 편관은 자신의 미래가 편한 모습은 아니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 즉 노력을 많이 한다는 얘기거든요. 정인이 자녀 자리에 있다는 것은 자녀가 머리가 좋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식상을 극하는 인성이기 때문에 아이가 잘 생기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는 아들 낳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요. 자녀에게 의지하려는 성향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자녀의 일에 간섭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시지의 정인은 미래에 대한 계획을 착실하게 세우고 실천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자칫 계획만 세우고 행동을 하지 않는 게으른 습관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편인이 자녀 자리에 있을 경우에 자녀를 늦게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이가 고집스럽다는 의미도 될 수 있고요. 자신에게 큰 도움이 안 되는 존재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시지에 편인이 있다면 미래에 대한 편집증 같은 게 있어서 남들이 신경 쓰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한다거나 한 발 늦은 준비로 인해서 고민이 많아질 수 있고 자녀가 좀 늦게 생긴다거나 잘 생기지 않아서 답답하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월일시에 배속되어 있는 십신의 육친의 성향을 간단히 설명을 해봤고요. 시간과 공간적인 의미를 이제 잘 해석을 해보라는 의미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그 금묘화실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주에서 용신 잡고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맞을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이제 금묘화실에서 그 각 육친들이 귀하다 또는 흉하다, 길하다 이런 것을 구분하는 것은 육친의 강약으로 구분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그 식신이 그 하나만 있을 경우에 일거리가 참 좋습니다. 일하는 게 참 좋습니다. 또는 그 시기에 근면 성실합니다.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요. 재성이 어딘가에 하나 있을 경우에 이것이 극당하지도 않고 합하지도 않고 충당하지도 않는다면 그 재물운이 있다라고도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치에 있는 육친이 중복되지 않고 너무 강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 시기가 길하다라고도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금묘화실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고 고민한다면 용신을 떠나서도 용신이 잘 잡히지 않더라도 사주 통변을 잘 할 수 있으니까요. 금묘화실에 대해서 공부를 개인적으로 조금 더 많이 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시간은 천간과 지지의 합충 변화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